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내일 상승할 확률이 높은 종목, 네, 많이 오늘은 좀 가지고 왔습니다. 네, 오늘 특히 좋은 종목이 많은데요. 네, 첫 번째 종목은 어, 현대 비앤지스틸입니다. 네, 현대 비앤지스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제도 이거 관심 종목으로 드렸거든요. 어, 그러고 나서 오늘 이렇게 고가까지 한 사 점 삼 퍼센트 이렇게 상승을 했는데요. 네, 오늘 어, 또 너무 좋아요. 너무 좋기 때문에, 어, 내일 또 상승 가능성 저는 매우 높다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 현대 이 비앤지스틸 요거 관심 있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두 번째로는 제이스코홀딩스, 어, 요 종목도 좀, 어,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계속해서 상승을 하다가 여기서 완전 갭으로 떠버렸죠. 그리고 또 다시 상승으로 쭉 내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여기서 다시 한번 또 큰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네, 요 제이스코홀딩스 요 종목도 관심 있게 좀 보세요. 근데, 어, 요 현대 비앤지스틸 요것도 열이에요. 열. 열이니까 이게 요것도 제이스코홀딩스 요것도 열이고, 그러니까 이 답답하신 분들은 <laughs> 안 하는 게 좋고, 근데 이제, 어, 이, 이, 이런 종목들은 이제 음, 상승할 가능성이 저는 매우 높다고 이렇게 판단이 되니까 차분하게 하시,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아모그린텍입니다. 아모그린텍 보시면은 크게 한번 상승을 했어요. 그죠? 크게 상승하고 거래량 줄 때 좀 하락을 하긴 했지만은, 어, 다시 한번 지금 또 시간외로 한 오 퍼센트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다시 유턴, 유턴으로 돌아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그 다음에 한주라이트메탈, 네, 요 종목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크게 한번 상승을 했다가 어, 밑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그죠? 밑으로 하락을 하면서 다시 한번 반, 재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네, 관심 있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애경케미칼입니다. 애경케미칼 보시면은 아주 모습이 좋아요. 요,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상승을 했다가 이제 여기서 크게 한번, 어, 시세를 분출했죠. 그리고 다시 한번 이제 좀 하락으로 떨어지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네, 여기서 다시 십자가스러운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반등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네, 이 종목 특히 애경케미칼, 네, 굉장히 안정적이면서도, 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 어, 이 종목 보시면 어때요? 상승했죠? 상승했고 거래량 줄 때 빠지지 않죠? 네, 그리고 또 상승하죠. 네, 이 종목은 뭐, 어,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laughs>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녹스입니다. 이녹스 보시면 어때요? 상승했죠? 그 다음에 거래량 줄 때 좀 하락이 해, 되긴 했지만은 크게 하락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상승으로 치닫으면서 유턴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네, 그 다음에는 티씨씨 스틸입니다. 티씨씨 스틸을 보시면은 여기서 음봉을 빨아올리면서 아주 강하게 상승으로 지금 올려주고 있는 모습, 이런 모습들이 굉장히 좋은 모습으로 보여진다. 그래서 내일 상승 가능성 매우 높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삼성전자. 네, 삼성전자 보시면은 이제는 때가 됐다. <laughs> 그죠? 상승 쭉 했죠. 그 다음에 거래량 줄었죠. 크게 빠지지 않죠. 그러면은 이 종목은 상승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판단이 되고, 이제는 어, 이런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어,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종목은 인탑스입니다. 인탑스 같은 경우에는 어제도 드렸었는데요. 요 상승했죠. 또 이렇게 거래량 줄면서 빠지지 않죠. 그리고 다시 한번 오늘 하락이 아닌 작은 양봉 새끼가 이렇게 붙었죠. 네, 이런 걸 봤을 때, 어, 다시 한번 어, 상승 가능성은 높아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네, 오늘, 어, 가장 좋은 종목을 뽑으라면은 저는 이제 현대 비앤지스틸 요, 요런 종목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 제이스코홀딩스, 어, 요 종목도 굉장히 좋거든요. 이런 종목은 근데 반드시 갭으로 떠야 돼요. 갭으로 떴다가, 어, 전고 돌파를 하는 분봉상 전고 돌파를 하는 걸 보고, 어, 그때 진입을 해도 늦지 않다. 그래서 너무 섣불리 샀다가는 그냥 음, 이렇게 음봉으로 쭉 빠질 수도 있거든요. 갭으로 떠도. 그래서 반드시 분봉상 전고 돌파를 해야 돼요. 그래서 요런 아모그린텍 요런 종목 참 좋습니다. 요런 종목들 진짜 좋고, 한주라이트메탈 요것도 굉장히 좋으니까요. 네, 요런 종목들, 또 애경케미칼 어, 요런 거 이제 어, 열이 아닌 종목 중에서 아모그린텍, 한주라이트메탈, 애경케미칼, 또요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 요런 종목들, 어? 삼성전자, 특히 요 이녹스도 괜찮긴 한데, 그죠? 요거 괜찮아요. 요것도, 요것도 상승으로 이제 갭이 좀 뜨면서 상승으로 이어진다면 충분히 좋은 수익이 나올 수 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